본 영상은 극동대학교 임상병리학과 홍보 동영상입니다. 지금부터 주요 행사 및 과 동아리에 대해 소개해드리겠습니다. 저희 학과 행사로는 삼월에는 엠티, 병원 실습 발표회, 사월에는 임상검사센터, 오월에는 졸업생 간담회, 칠월에는 임상타임즈, 구월에는 체육대전, 시월에는 초록집과 학술제가 진행됩니다. 학술제는 삼 학년 학우분들이 조를 만들어 직접 연구하고 실험을 진행하며 얻은 연구 성과 결과를 전 학년 학우들 앞에서 발표하는 행사입니다. 이백이 호는 극동임상센터 검사실로 극동대학교 학생 및 교직원분들을 대상으로 무료 건강검진을 제공하고 학생들은 학내 임상센터 운영 기회를 얻게 됩니다. 그 다음으로 과 동아리에 대해 소개해드리겠습니다. 첫 번째 과 동아리로는 탁축군이 있습니다. 탁축군은 누룩으로 만들어진 막걸리를 미생물학적으로 분석하고 탐구하는 미생물 동아리입니다. 두 번째 과 동아리로는 파이토케미가 있습니다. 파이토케미는 임상화학 동아리로 천연물 유래 생활성 물질인 파이토케미칼을 연구하는 동아리입니다. 지금까지 학과 행사 및 동아리 소개를 마치겠습니다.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